매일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월 팔일 목요일 새 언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흔히 어떤 사람들은 구약 성경은 옛 언약이고 신약 성경은 새 언약이어서 구약은 행함으로 구원을 얻고 신약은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큰 잘못된 이해인 게 새 언약이라고 하는 최초의 표현을 우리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곧 구약 성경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 언약의 의미를 바르게 읽어보면 조금 더 오해할 여지가 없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생각할 문제, 새 언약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하시는 핵심적인 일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새 언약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자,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는 모세의 언약 속에서, 시내산 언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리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자기들의 노력으로 스스로의 힘으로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옛 언약은 실패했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그들 스스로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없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님이 그들 안에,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계명을 기록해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계명을 기록할 때 그 계명은, 그 법은 곧 하나님의 품성입니다. 하나님의 품성이 그들의 품성이 될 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는 깊은 사랑의 표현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은 구약에서 처음으로 새 언약을 언급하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귀환되는 맥락에서 주어진 말씀인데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축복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모든 경우에서처럼 언약을 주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은혜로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본문에 사용된 언어들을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자신을 그들의 남편으로 언급하시고 그분의 법을 그분의 그들의 마음에 쓰겠다고 말씀하시며 아브라함의 언약에서 사용하신 언어를 사용하여 그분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언약은 과거에도 그랬듯이 법적 구속력을 가진 어떤 합의라기보다는 더 중요한 무엇인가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귀환된 포로들이 마음과 영혼 속에 이 새 언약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는 그 절호의 기회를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여호와는 그들의 마음에 그의 율법을 기록할 것인 바 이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도의 삶에 전인적이고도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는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곡해로 인하여 열매 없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은 빼앗기고 열매 맺는 백성, 참된 거듭남을 경험한 백성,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이 아로새겨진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게 될 것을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핵심적인 일은 무엇일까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을 읽는 독자들은 앞서 언급된 언약들과 마찬가지로 은혜와 순종의 요소를 모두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시며 그들의 삶의 은혜를 더하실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단순히 기계적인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을 섬기고 싶은 순수한 동기 때문에 그분께 순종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들과 맺고 싶어하는 관계의 본질이 핵심이, 핵심인 것입니다. 천국 때문이 아니라 축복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는 것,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율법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율법이 기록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원칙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지고 우리에게 창조주의 형상이 회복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변화될 것이고 마침내 우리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의 대비. 옛 언약의 조건은 순종하라 그러면 살리라 였다. 사람이 일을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새 언약은 더 좋은 약속, 즉 죄의 용서의 약속과 마음을 새롭게 하고 마음을 하나님의 율법의 원칙과 일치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 위에 세워졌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자, 새 언약은 히브리서 팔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다시 반복되어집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을 많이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구약의 행위 언약, 곧 옛 언약과 신약의 은혜 언약, 곧 새 언약을 구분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구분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역사를 통해 줄곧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제안하신 언약은 동일하게 영원한 언약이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와 있는 그 언약 역시 우리의 행위를 중심하는 언약이 아니라 여인의 후손이 오셔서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는 영원한 은혜의 언약, 사랑의 언약, 구원의 계획이었습니다. 언약과 관련하여 옛과 새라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서로 다른 방식들이 아니라 백성들의 반응과 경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개인이 새 언약의 경험으로 산다면 하나님의 율법이 마음에 새겨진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언약의 공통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만나 성경을 만나 주석을 참조한 것입니다. 두 언약은 다 동일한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언약은 다 동일한 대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집에 선포한 내용입니다. 그것은 동일한 십계명을 기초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계명 다 마음에 기록되어지기를 요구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옛 계명에서도 기록해 줍니다. 다섯 번째는 그 언약을 잘 지킬 때 그 언약 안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과의 관계가 확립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새 언약을 통하여 더 새롭게 되어진 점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그것은 주님의 피로 비준되어진 것입니다. 옛 언약에는 양의 피였지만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속의 더 큰 은혜와 깊이를 더해주는 것입니다. 옛 언약은 국가적인 유대 나라로 제한되어 있었지만 새 언약은 그 이스라엘의 의미를 깨트려서 영적 의미로 확대하면서 믿는 모든 자에게로, 모든 세계로 확대되어지고 있습니다. 새 언약에서는 성령을 더하십니다. 새 영과 새 마음을 더하셔서 하나님의 성령이 주체가 되어주셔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이루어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의 이해처럼 구약시대는 옛 언약의 시대고 그때는 십계명이었지만 새 언약의 시대는 새 계명을 주셔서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엄청난 착각입니다. 오늘날 살인하면, 사랑하기만 하면 살인해도 될까요? 사랑하기만 하면 간음해도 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십계명의 조항들을 어긴다면 이 세상에서도 감방 가기에 딱 좋을 것입니다. 새 언약 그 중심에도 십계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동기가 되어서 여호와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자원하는 심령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순종하는 자녀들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귀한 성령 역사가 우리 안에 가득하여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타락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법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지킬 수 없음을 압니다. 저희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오니 성령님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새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주의 법에 순종하는 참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이 분명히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더 깊이 깨닫고 경험하고 누리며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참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새 언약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